안녕하세요, 대리입니다. 오늘은 얼굴 그리기 이벤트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그냥 그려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제 못 그리는 그림 실력으로 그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한 개씩 읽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려서 완성본은 카페에다 올려드리고 퍼가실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먼저 첫 번째 동톰과 제리님. 옆폭이 좀 좁고 갸름한 얼굴형에 쌍꺼풀이 있고요. 곱슬머리 여자예요. 코랑 입 볼 사이에 점 하나 있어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옆폭이 좀 좁고 갸름한 얼굴형. 그러면은 일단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의 얼굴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얼굴 있고, 보통 이렇게 턱이 있고 목이 있고, 요거잖아요. 여기에 이제 기본형이고, 여기에 보면 이거보다는 옆폭이 좁고 갸름한 얼굴형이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좀 갸름하게, 더 갸름하게 할까요? 좀 갸름하게 만들어 드렸고, 얼굴형에 쌍꺼풀이 있으시네요. 눈 크기는 말씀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냥 쌍꺼풀만 그려드려야겠네. 그죠? 그리고 턱이 좀 두꺼운가? 코도 딱히 언급이 없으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야겠어요, 그러면. 그리고 입술, 이것도 언급을 안 해주시면은 기본형으로 갑니다. 코랑 입 볼 사이에 점 하나 있다. 코랑 입이랑 볼 사이에 점이 하나 있다. 여기네요? 그렇네요. 그리고 곱슬머리, 곱슬머리 여성분이네요. 그러면 여성분이니까 어깨 좀 선입견인가? 아니죠. 평균치가 그런 거죠. 그냥 곱슬머리시네요. 곱슬머리시니까 이렇게 곱슬머리 이런 거 아닌가요?
이렇게 곱슬 느낌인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또 피부색도 말씀 안 해주셔가지고 마찬가지 기본 배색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기본 배색으로 가고, 옷은 또 말씀이 없으셨으니까 기본색으로. 머리는 평균치. 이렇게 빨간 사람은 없죠, 잘. 모나리자도 아닌데 눈썹이 없네요. 눈썹이 네, 이렇게 하나가 한번 그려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노래하는 강사시네요. 검정 단발에 하트핀 대롱대롱 꽂고, 얼굴형은 긴 계란형, 작은 눈에 속눈썹은 짱짱하게 붙인 잘 웃는 여성분이시네요. 역시 좀 긴 계란형이 많으시네요. 긴 계란형. 그리고 노래를 하시니까 입이 크실 것 같아요. 그죠? 입이 다 작지는 않으실 것 같은 느낌. 작은 눈에 속눈썹이 짱짱하시다고 했으니까 좀 과장할게요. 속눈썹이 짱짱하신 느낌. 이렇게 코, 얼굴이 기면 코도 좀 기시겠죠, 아무래도. 입이 큰 느낌으로 잘 웃으신다고 했으니까 너무 무섭나요? 좀, 그리고 머리카락은 검정 단발. 검정 단발에 이런 걸 단발이라고 하죠. 목도 기시지 않을까요? 얼굴이 기시면? 노래하시니까 나비 넥타이를 해드렸습니다. 얼굴색은 기본형으로 갈게요. 입술색도 기본형으로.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분도 완성해 드렸습니다. 자, 세 번째 분도 확인해 볼까요? 여자 피부는 하얗고 하얗고 이렇게 적어주셨네요. 홍조에 주근깨가 있다. 코는 안 높고 얇은 쌍꺼풀에 눈꼬리가 올라갔는데 애교살이 좀 있다. 입술은 윗입술이 살짝 더 두껍고 얼굴은 둥그란 육각형, 귀가 달라붙어서 안 보인다. 머리카락은 자연갈색의 여신 머리 헤어스타일이다. 여신 머리 헤어스타일에만 힘 빡 준다. 네. 그러면 난이도가 있네요, 그래도. 그래서 얼굴형부터 보면은 둥그란 육각형이시래요. 그러니까 일단은 둥그란 육각형, 그리고 그 다음에 피부는 하얗시고 코는 안 높다고 하셨으니까 조그맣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얇은 쌍꺼풀에 눈꼬리가 올라갔다. 얇은 쌍꺼풀에 눈꼬리가 좀 올라간 느낌. 눈썹도 좀 올라갔지 않았을까요? 같이? 애교살도 있으시네요. 이건가요? 그리고 입술은 윗입술이 더 두껍다. 윗입술이 더 두꺼운 스타일. 웃상으로 해야겠죠, 그래도? 힘을 주셨으니까. 귀가 달라붙어서 안 보인다. 달라붙은 귀.
그리고 머리카락은 자연갈색의 여신머리다. 여신머리? 여신머리가 뭘까요? 여신이니까 약간 이런 옷을 입고, 일단 여신머리? 여신머리? 이런 느낌일까요? 자연갈색. 얼굴이 하얗다고 하셨으니까 얼굴이 하얀 느낌. 그리고 핑크, 여신 핑크색. 여신 느낌으로 밝은 핑크색. 볼터치. 아, 홍조와 주근깨가 있다고 하셨죠? 그러면 홍조를 살짝 주고, 홍조를 주고 주근깨를 좀 줘야겠네요. 네, 그래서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비었네요, 머리가. 네. 좀 더 컬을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머리 힘 빡. 이게 좀 오래 쓰니까 에러가 좀 나요. 이렇게 갑자기 점이 짜락 찍힌다는 거, 이런 거 스트레스 받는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누가 아시는 분 있으면 저에게 알려주시기를. 다음은 반려견이네요. 오, 반려견. 초코랑 밀크. 파피용 그 귀 큰 강아지. 귀가 세워져 있다. 원래 털이 길어야 매력인데 계속 밀어서 털은 좀 짧대요. 그리고 귀에만 털이 좀 가득하고 둘 다 여자고 한 마리 갈색. 얼굴 양옆이 갈색. 코는 코 부분 흰색. 이게 기본형이죠. 그리고 몸은 안 그릴래서 몸은 패스하고, 하나는 검정이 메인이고 눈썹이 갈색이래요. 그리고 귀털이 머리 안 감은 것도 같다. 코 부분만 흰색이고 그렇다. 네. 엉덩이, 뭐 얼굴 그린다고 했으니까 동물도 예외는 없습니다. 멍멍이. 먼저 파피용이니까 기본형이 아마 이걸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털이 좀 짧아가지고 근데 이게 코가 이렇게 있겠죠? 그리고 자매니까 복사 한 마리는 옆으로 옆으로 하고 크기를 서로 둘 다 줄여요. 아이고, 한 마리 다시 옆으로 됐다. 됐죠? 자, 그러면은 하나는 갈색이 있다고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아마 이거 거예요, 이거. 이건데 또 검은색으로 놔놓을게요. 이렇게 생겨서 양옆이 눈, 눈망울이 아주 초롱초롱하네요. 반려견은 쉽지 않은 면이 있어요. 그죠? 왜 이래? 그 다음에 얼굴 코 쪽에 흰색이겠죠? 근데 귀에 털이 많이 났어요. 귀에 털이 많이 났고 귀에만 털이 가득하다.
점박이가 크게 갈색이 하나 있으니까 이쪽에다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친구는 검은색의 베이스인데 검은색이 안 보이니까 검은색 가까운 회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코 쪽이 흰색이라고 했나? 아, 눈썹은 갈색이래요. 아, 얘 눈썹이 또 있구나. 그러면은 얘도 눈썹이 있겠네. 얘도. 그죠? 이 친구도 눈썹만 갈색이다. 눈썹 여기 있죠? 이렇게 돼 있고 눈이 이렇게 또 있겠네요. 그리고 또 특징이 백치미가 있고 여성스럽다. 백치미가 있고 여성스럽다. 코 부분에만 흰색, 얼굴은 검정색, 코 부분만 흰색이래요. 그럼 여기가 다 흰색이라는 뜻인가? 그런가? 이런 뜻일까요? 이런 뜻일까? 그리고 자다 일어나는 듯한 머리? 이라고 안 감은 머리. 그러니까 얘는 좀 이렇게 꼬여 있어야겠다. 얘는 백치미가 좀 있으니까 콧물을 좀 표현. 여성스럽다고 했으니까 또 이렇게 했는데 여성스러워야 되네. 몸은 흰색에 검정 점박이가 있네 또. 여성스러워야 된다. 여성스럽게 리본을 하나 만들어줘야겠다. 이렇게 자매인가요? 얘도 여자인데. 이렇게 해서 제 첫 강아지 그리기가 완성됐습니다. 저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가지고 약간 고양이처럼 그렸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인가요? 30대 남자. 저도 비슷하네요. 아, 이거 초반이구나. 네. 피부는 하얗다. 부럽네요. 동그란 안경을 쓰고 있다. 콧구멍은 작다. 눈썹은 무쌍. 크진 않고 안경 벗으면 느낌이 다르다. 하지만 이거는 알기가 힘들 것 같은데, 표현하기가. 얼굴형은 계란형이긴 한데 약간 마음의 소리 조석 작가 같은 느낌이 난다. 옆모습은 입체감이 조금 떨어져 아이언맨 가면랑 비슷하다. 오, 옆모습을 어떻게 표현하죠? 일단은 조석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는 그래도 광대 이런 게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계란형인데, 기본 계란형인데 이제 약간 아이언맨 같다는 것도 그렇고 약간 조석 같다는 것도 그렇고 광대가 좀 이렇게 있으신 거야. 턱도 있으시고 이렇게. 그리고 콧구멍은 작아요. 근데 코 크기는 또 말씀 안 해주셔서. 근데 코에 비해서 작은 거니까 코에 비해서 작은 느낌, 이런 느낌? 콧구멍은 작은 느낌. 이렇게 좀 비교적 작아 보이겠죠? 그리고 안경을 동그란 느낌. 동그란 안경인데 벗으면 좀 느낌이 다르다. 무쌍. 잘생긴 분인가? 입술 이런 게 좀 없네요. 표현이. 그럼 기본적으로 가야 되는데. 아이언맨 느낌. 응? 아닌가? 남성분이니까 조금 넓게 할게요. 아이언맨 느낌이라는 거 보니까 머리카락도 아이언맨 느낌으로 가야겠다. 지우개가 이 모양이죠? 예. 이런 느낌인가요? 눈썹이 없네요. 없으면 기본형이에요. 설명이 없어요. 얼굴은 하얗시니까. 그래도 남자니까. 남자 입술은 보통 제가 알기로는 한 요 정도 색깔? 얼굴 하얗신 분 부럽다. 얼굴 하얗면 좋죠. 요런 느낌? 아이언맨 느낌. 너무 하얘서 보이지도 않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얼굴 그리기 첫 시도인데 완성이 됐습니다. 카페에다 올려드릴 거고요. 기분 나빠하지 않으셨으리라 믿고 올리겠습니다. <laughs> 요청하시면 당연히 지워드리고요. 다음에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좋은 예시 하나를 그리는 거를 직접 즉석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